안녕하세요. 주식레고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내용은 일단 관심 종목을 짜는 방법, 그 다음에 일정별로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제가 실제로 매매하는 그런 노하우, 그러니까 어떻게 매매하는 방향성이 좋은지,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이거를 참고하셔서 실제 매매를 하실 분들은 참고하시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제가 짜는 관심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게 지난주 거예요. 지난주 거고, 일단 일정주별로 이렇게 다 짜 있어요. 19일날 일자리 추경, 21일 중국양회, 20일 고등학생 등교 관련 세 파트, 그 다음에 20일 공인인증서 폐기 관련주들, 그 다음에 20일 유흥업소 QR코드, 캐몬, 21일 화평법, 22일, 21일 모비스 다원시스 쪽, 그 다음에 19일부터 21일까지 수소 관련, 그 다음에 태양광 뉴딜 관련해서 SDN, 대성파인텍, 그 다음에 18일날 명문제약, 신신제약, 그 다음에 19일날 전파기지구, 오이솔루션 해서 일단 이런 일정주별로 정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정이라는 거는 일단 재료가 살아있는 테마주에 대한 개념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일단 테마주 대 기술주들로 이렇게 나눠서 얘기를 할게요. 테마주랑 기술주랑의 관계는 일단 지수의 방향성 먼저 얘기를 해야 돼요. 일단 우리가 지수라는 개념이 있고, 지수라는 게 지수가 빨간불이 아닌, 지수가 음봉으로 떨어지고 있을 때는 기술주들은 밑으로 가요. 테마주들은 위로 갑니다. 그 이유는 지수가 빠지면 기술주보다는 테마주로 돈이 쏠리는 경향이 있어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제가 맨 위에 보시면 요 TSE, TES, TSE, TES, LOT 백큐 같이 이런 기술주 업종도 관심 종목으로 등록해 놓은 이유가 뭐냐면, 요 밑에 관련주들이 수급이 받지 않고 지수가 끝없이 상승을 하고 있을 때는 이 테마주를 하는 게 의미가 없거든요. 테마주를 하는 게 의미가 없고 이 기술주, IT 업종 이런 거 하는 게 더 돈이 돼요. 그래서 시장을 먼저 읽을 줄 알아야 되거든요. 근데 참 아이러니해요. 시장을 읽는다는 게, 시장을 읽어서 그 다음 걸 준비해서 그렇게 발빠르게 대응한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쉬운데, 그거를 하지 못하는 사람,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방향성을 못 잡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테마주를 정리할 때 맨 처음에 입문하는 게 일정에 관한 얘기거든요.
일정에 관한 얘기인데, 일정이 정해져 있는 일정이 있어요. 여러분들 오픈 채팅방에 찌라시 방이라고 해가지고 거기서 찌라시 뉴스 뜨면 여러분들 그거 보면서 매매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저도 몰랐는데 저한테 막 뉴스를 막 보내주세요. 그런 일정 뉴스를. 그럼 막 주식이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들도 조차 다 이런 일정들에서 나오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지난주에 이 라온시큐어 애들 20일 공인인증서 폐기 관련주들 굉장히 핫했고, 그 다음에 수소차 애들 제가 풍국주정 200만원 수익 실현한 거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중국 양회 관련해서 조그만한 상승이 있었던 이쪽 양회 쪽도 있었고, 그 다음에 기술주 IT 업종들 지수가 끝없이 조정이 없이 720까지 찍었을 때 TSE 어떻게 됐어요? TSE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방송에서 분석해드렸을 때 주가 14,000원이었는데 지금 19,000원, 20,000원에 가 있어요. 이런 게 이제 시장에 대해서 일정에 맞춰서 발빠르게 움직이는 이런 거를 잘해야 여러분들이 시장에서 무난하게 돈을 벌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요번에 20일 날 그리고 앞으로 개학을 한단 말이에요. 고등학교 3학년들 순차적으로 위에서부터 개학을 하기 시작하는데, 개학이라는 타이틀을 놓고 봤을 때 만약에 개학을 하게 된다면 이 개학 관련 업종, 한국패키지 급식주, 백광산업 방역주, 한국알콜 소독주 이런 식으로 얘네들이 이제 움직일 거예요. 그건 당연한 사실이죠. 근데 다만 얘네들이 등교를 하지 않고 등교가 연기된다고 하면 움직이는 건 뭘까요? 당연히 비대면 교육주들이 될 거예요. 와이비엠넷, 메가엠디 이런 식으로 움직일 거란 말이에요. 이런 것조차도 단순하게 시장을 읽는 그런 관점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한국패키지랑 백광산업이랑 한국알콜이나 계약 수혜주들이 있을 거고, 그 반대쪽에는 계약을 하지 않았을 때 움직이는 수혜주들이 있을 거예요. 걔네들 차트를 보면서 시장의 흐름을 읽을 수 있는 거거든요. 이게 근데 사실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혼자 스스로 이거를 깨우치기는 사실은 큰 어려움이 있는 제 생각에는 그런 파트예요. 그런 파트고, 이런 일정주 정리를 먼저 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일정주나 재료 그리고 수급, 뉴스 매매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만 잘 하셔서 정리를 잘 해놓으신다면 정말 여러분들은 이 다음에는 이거 일정의 재료에 맞춰서 차트를 입혀서, 그 다음에 차트를 입히면 여러분들의 매수가와 매도가가 나올 거잖아요. 매수가, 매도가의 기준에 맞춰서 매매를 하시면 여러분들은 이것들이 여러분들의 수익으로 직결이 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수익을 내려면 반대로 일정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제가 앞전에 그런 말씀을 드린 게 있어요. 풍국주정 매매일지 영상 올려드리면서 선 찍찍 그어가지고 지지선 저항선 잡아가지고 보조지표 다 켜가지고 매매하는 거는 그렇게 해서 수익이 나는 건 날 수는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해서 수익이 나가지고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몇억 이렇게 벌 수는 있는데, 그렇게 하는 거는 제가 단순한 그림 맞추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그렇게 해서 과연 주식이라는 거는 끝까지 가는 사람이 돈을 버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 마라톤 같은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단거리 달리기가 절대 아니에요. 주식은 끝까지 하루에 몇 프로씩 혹은 1년에 몇 프로씩 누적 수익이라는 게 발생을 해야 내가 회사도 안 다니면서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거예요. 차트에서 보조지표, 대박 보조지표 찾아가지고 혹은 여러분들 대박 화살표 하나 구입하셔가지고 그렇게 매매하시는 거는 도움이 되지 않아요. 시장을 읽을 줄 알아야 돈이 되는 거고, 시장에서도 돈 되는 테마를 아셔야, 그거의 파급력을 아셔야지 여러분들이 돈을 쉽게 벌 수 있는 거예요. 제가 매매 수익 실현했던 종목들 보면 다 테마주예요. 다. 근데 그렇다고 제가 기술주 매매를 안 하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근임시 계좌 보여드리고 다른 계좌 보여드리는데, 사실 근임시 귀찮아서 영상 안 찍은 것도 많아요. 원래는 수익금이 더 커요. 1,000만 원 이상 수익금이 아니라 원래는 더 큰데 짜잘하게 10만 원, 20만 원 수익 내가지고 영상 찍을 바에 100만 원, 200만 원 찍었을 때 영상 찍자 이런 마인드거든요. 그래서 기술주 매매 저도 해요. 지수 좋을 땐 당연히 기술주에 들어가 있어야지. 왜 지수 좋을 때 테마주를 사요? 단순하게 지수가 올라간다 떨어진다 이것만 보더라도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사야 되는 테마, 사야 되는 종목, 사야 되는 구간, 사야 되는 섹터, 사야 되는 종목들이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도 아니지, 목요일날 밤에 그런 말씀 드렸을 거예요. 저한테 스윙주 뭐 살 거냐, 어디 쪽 보고 있냐라고 하셨을 때 제가 한국프렌즈, 홍정호 관련주, 정치주들이 이제 좋아질 것 같다, 그쪽 매수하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것도 단순하게 생각을 해봐요. 정말 단순하게 지금 어떻게 보면 지수가, 제가 지수 차트를 켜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처음에 이 영상을 지수에 대한 영상을 찍었을 때도 고점이 형성되는 구간이 저는 720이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보면 요날 목요일날 제가 생각하는 고점 근방에서 형성이 됐어요. 자, 지수가 저항대 구간에 놓여있기 때문에 지수는 당연히 안 좋을 거예요. 그럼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당연히 요 밑에서 샀던 물량, 그리고 요 밑에서 샀던 물량, 그리고 이 횡보 구간에 샀던 물량, 전량 정리를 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그러면서 대외적으로 봤을 때는 어떤 뉴스들이 뜰까를 생각을 해보면 1번 미중 무역 관세 전쟁, 화웨이 때리기 이런 것들 뜨고 있고, 2번 미국에서 코로나 관련 치료제 백신 효과 있다 했다가 하루 지나서 효과 없다고 해서 다우지수 급락도 나왔었고, 그리고 해외 나스닥 다우 차트도 보면 지금 딱 코로나 전 고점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과연 이 조정 구간일 때 풀베팅을 하는 게 맞는 것인가? 종목을 내가 들고 가는 게 또 맞는 것인가라는 생각을 먼저 해봐야 되고요. 이런 구간에서 지금 보시면 이런 구간에서 돈을 아무리 벌면 뭐합니까? 매매하면 안 되는 구간에서 매매해서 떨어질 때 나는 손실들이 더 클 것 같은데, 또 반대로 생각하면 여러분들 이렇게 여기 있는 이런 구간에서 매매 못 하셨잖아요. 왜? 지수는 이렇게 해서 더 빠질 것이다 에 베팅을 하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은 그 반증이 인버스 개인 투자자 물량을 보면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샀어요. 제가 지수는 오를 거다 오를 거다 오를 거다라고 말씀드려도 여러분들은 떨어질 거다 떨어질 거다 떨어질 거다에 베팅을 하셔서 지금 인버스 차트는 5일선을 따라가는 하락형 차트가 되고 있어요. 그쵸? 어쨌든 지금 인버스 사신 분들은 대응 잘 하셔야 되고요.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 고점이 720이 나왔기 때문에 720에서 많이 빠지면 700까지 이런 식으로 박스권을 그릴 가능성이 커요. 자, 박스권을 그릴 가능성이 크다는 거는요, 많이 빠지면 680까지거든요. 근데 박스권을 그릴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는 당분간 이 말씀드렸던 테마주랑 기술주들이 서로 이렇게 핑퐁을 하면서 주가 지수를 반영한다는 얘기예요.
지수가 고점에서 밑으로 빠질 때는 당연히 테마주들이 상승을 할 거고, 다시 지수가 680이나 700을 지지하면서 상승을 할 때 재차 여기서 눌렸다 상승을 할 때는 우리 반도체 기술주들, 팹리스, 파운드리 관련주들이 우상향을 해줄 거예요. 지금 114조 투자했다고 뉴스 나오고, 미국에 공장 짓는다고 뉴스 나오고, 그 다음에 화웨이 제품 쓰지 말라고 하면 당연히 우리나라 반사 이익 관련주들 오를 거고, 당분간 미중무역으로 눌릴 수는 있으나 이 이상의 급락, 이런 거 급락 있죠? 이런 거는 기대도 하지 마세요. 이런 건 나오지도 않을 거고요. 정말 만약에 많이 빠진다 하면 이 구간까지는 빠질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해도 코로나로 인한 이만큼의 급락은 더 이상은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당분간 박스 아니면 좀 깊은 조정일 뿐인데, 인버스 하신 분들은 이제 대응을 잘 해야 되는 시점 중에 하나예요. 시점 중에 하나고, 비중을 태워서 매매할 구간은 아니고요. 지수가 저항대 있을 것 같다라고 하면 테마주들 공략해서 매매하셔야 되는 시기고, 그 다음에 지수가 어느 정도 조정이 끝나고 상승을 하려고 하는 시기다 그러면 2차 전지주, 그 다음에 수소차, 그 다음에 전기차, 그 다음에 파운드리, 그 다음에 팹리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죠. 반일 수혜주들로 올라갔던 거, 반일 테마. 반일 테마도 종류가 많아요. 육아용품, 이 앞전에 마찬가지지만 2차전지, 장비주들, 검사 장비주들 엄청 많잖아요. 반도체 관련주들, OLED 디스플레이주들 많아요. 반일 테마. 그러니까 국산화 테마죠. 국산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정리가 돼 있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주식시장에서 돈을 절대 벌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돈을 벌 수가 없고요. 이게 이제 밑바탕이 된 다음에 이제 여기서 종목을 선정하실 때 종목에 대한 실적, 종목에 대한 차트, 종목에 대한 지분, 이런 게 정리가 끝나는 게 이제 종목 분석이고요. 이거에 맞춰서 그 다음 마지막으로 보는 게 차트예요. 그래서 내가 사야 되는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비중을 어떻게 들어갈지 전략을 짜가지고 전략적으로 매매를 하는 게 주식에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이런 식으로 시장을 읽으시려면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건 관심 종목에 매주 매주, 매주 못하겠다 그럼 매달 이런 식으로 일정주라도 짜서 시장의 흐름을 읽으시는 거예요.
남들이 맨날 카페나 유튜브나 이런 거 올려놓은 거 보시면서 여러분들 그런 거 하실 거예요? 왜 돈은 내가 투자하는데 남의 말을 듣고 남이 짜놓은 일정에 맞춰서 매매를 하는 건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런 거 다 인터넷에 검색만 할 줄 알면 다 이런 거 짤 수 있어요. 근데 이런 것도 못하면서 주식으로 돈 벌려고 몇 억 혹은 수십억 들고 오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이런 거 일정 짜가지고 캡처 하나 떠서 돈 받고 파는 사람들도 있어요. 한 달에 5만원, 10만원씩 해서 매달 일정 다 짜가지고 그거 브리핑해주고 관심 종목 뭐뭐뭐 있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 제가 봤어요. 그런 톡방이 있는 걸로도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10만원 아깝지 않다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그거 가입하셔가지고 거기서 정보 받으시면 되고요. 이거를 진짜 짜가지고 공부해서 나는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기술을 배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 직접 하셔야 돼요. 주식은 절대 남이 해주는 걸로 돈을 벌 수가 없기 때문에. 아무튼 오늘은 시장에 대한 얘기랑 관심 종목을 어떻게 짜야 되고 시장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런 얘기도 자주 하려고 해요. 시장에 대해서 주식을 제가 엄청 고수는 아니지만 제가 생각하는 주식의 방향과 주식을 잘 하려면 뭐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